예로부터 희고 고운 피부는 선망의 대상이었는데요. 아름다운 피부를 위한 노력은 오늘날까지 계속되었습니다. 하지만 피부는 단순히 사람의 외모일 뿐 아니라 우리 신체를 보호하는 매우 중요한 기관입니다. 피부가 다치거나 감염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본 강좌는 다양한 피부과 질환들을 소개합니다. 여드름, 무좀, 자외선과 피부암, 탈모, 비만과 피부질환, 대상포진, 마지막 아토피 피부염까지 총 일곱 가지 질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실제 환자의 인터뷰를 통해 질환의 발생 시기, 증상 등을 보다 상세히 학습하고 피부과에서 실제로 행하는 검사법과 시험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. 또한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피부관리법을 배우고 직접 실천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기관이 무엇일까요? 바로 이 피부입니다. 매일 눈으로 확인하는 피부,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스스로 진단하고 관리한다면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.